자, 이번 시간에는 오 만들기에 대해서 학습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수학적인 내용으로는 첫 번째 뭐, 어, 유튜브 인사말 다음에 그 다음에 수학 공부 어떻게 시켜야 될까에 대해서 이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음, 숫자 쓰기를 처음으로 이제 올렸어요. 이제 아무래도 어, 숫자 쓰기와 더불어서 아이들에게 이제 어, 수에 대한 개념을 세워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숫자도 같이 병행해서 이제 같이 공부를 시키면은 괜찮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숫자를 쓸 때 아이들이 어떤 점을 좀 많이 이제 어려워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모양으로 이제 그리는 아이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 저 몇 개의 사례를 들어서 그렇게 이제 방송을 촬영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숫자 쓰기 다음에 어, 수학 내용으로는 두 번째가 이제 오 만들기예요. 근데 뭐 이 만들기도 아니고 삼 만들기도 아니고 왜 갑자기 생뚱맞게 오 만들기냐 이렇게 어, 말씀을 예, 이제, 이제 의문을 가지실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오 만들기를 처음으로 이제 정한 이유는 뭐냐면, 뭐 손가락이 다섯 개니까 뭐 네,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뭐 손이 뭐 다섯 개가 두 개 있으니까 뭐 당연히 뭐 오부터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네, 생각하셔도 뭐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요. 뭐 이나 삼이나 이렇게 만드는 걸 먼저 배우지 않고 오를 먼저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요, 아이들 그 생각을 좀 확장시키기 위한 어떤 하나의 기술이에요. 예. 뭐 하나를 배웠으니까 뭐 두 개 만드는 거 뭐 배워도 되고요. 그 다음 뭐 두 개 만드는 거 배웠으면 세 개 만드는 거 배워도 되고요. 네 개 만드는 거 배워도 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섯 개 만드는 거 배워도 상관이 없는데, 오 만들기를 먼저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손을 이용해 가지고 학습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게 수단이 있죠. 예, 손이라는 아주 좋은 수단을 이용해 가지고 학습시킬 수 있는, 예, 그런 면도 있지만, 어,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학습에, 수학 학습에 대한 어떤 기준점이 이제 있으면 아이들이 좀 머리를 더, 어, 머리로 생각을 하면서 수학을 접하는 거를 어, 느꼈기 때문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어떤 기준점이라는 거는 어떤 수를 말하는 거냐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지금 언급하는 오 만들기에 오라는 숫자라든가, 오가 하나 더 있으면은 십이잖아요. 예. 오라는, 오라는 수와 그 다음에 오가 하나 더 있어서 십이라는 수, 네, 요런 기준점이 되는 수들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학습을 시키면 오에서 조금씩 올라가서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십에서 조금씩 내려와서 다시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삼이나 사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하게 되면 오를 먼저 배우고 난 다음에 하나씩 내리면 돼요.
네. 그리고 오를 만드는 과정에서 네, 하나나 둘이나 셋이나 넷이나 그리고 다섯 가지 이렇게 학습을 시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아래에 있는 숫자보다는 네, 오나 십이나 그 다음 십오나 그 다음 이십이나 이렇게 기준점이 되는 수를 먼저 학습을 시키고, 그러고 나서 그것보다 작거나 큰 수를 확장해 가지고 수 이제 개념을 익히게 하면 아이들도 좀 생각이 많아지고요. 그 다음에 어떤 수를 바라볼 때 그냥 무작위로 뭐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숫자들 그 덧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무작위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 학습시킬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어느 기준점이 되는 수를 놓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앞뒤로, 이제 앞에 있는 수도 앞뒤로, 뒤에 있는 수도 앞뒤로 하면 어, 굉장히 다양한 조합으로 아이들에게 덧셈이든 뺄셈이든 뭐 그 다음에 곱하기 이든 뭐 나누기 이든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가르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제 숫자 쓰기 다음에 제일 먼저 오 만들기를 이제 이렇게 어, 프린트로 이제 학습을 먼저 시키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오 만들기 학습지 한번 보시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까요? 네, 오 만들기의 학습지를 이제 만들었는데요. 음, 어, 어린아이들 가르치는 학습지를 만들 때 제가 어느 이제 좀 이렇게 자, 어, 저 나름대로의 이제 그런 원칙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학습지에 한글이 많이 들어가게 만들지 않는 거예요. 제목 이외에 뭐 설명 부분들을 많이 넣지 않는 게 저의 약간 그 기준이라고 할까요? 예, 그거예요. 그래서 학습지를 만들 때 뭐 설명하는 내용도 예, 한글로 이렇게 쭉 설명해 놓진 않고요. 그 다음에 설명할 내용이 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연산이 좀 고급화 돼 가지고 이제 다양한 연산들을 할 텐데, 그때는 제가 어떻게 하냐면 맨 위에 첫 줄에 있는 것만 풀이를 그대로 과정을 써줘요. 그래서 그걸 보고 유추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거나, 이제 아니면 아예 이제 한글을 전혀 빼거나, 제목은 있어야 되니까 제목을 넣죠. 제목을 넣는 이유는 그 제목을 통해서 그 내용을 유추해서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어, 일단 어, 중간 과정 내용에는 한글을 되도록이면 쓰지 않는 게 저의 원칙이에요. 기준이고. 자, 여기 지금 오 만들기도 이제 오 만들기를 배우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한글 많이 알까요? 모를까요? 우리 아이도 이제 한글 이제 어, 일찍부터 가르치지 않으려고 좀 애를 쓰고 한 여섯 살, 일곱 살 되면 이제 배우고 싶을 때 가르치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요. 어, 오 만들기 배우는 아이들의 대부분은 아마 한글을 네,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여덟 명에서 아홉 명은 뭐 한글을 아마 모를 거예요. 예, 그런 아이들한테 뭐 한글로 되어 있는 학습지 이렇게 내 보이고 같이 해보자 라고 하는 거는 제 그 교육적 관점에서는 별로 이렇게 추천할 만한 내용이 아니라서 한글은 다 뺐어요. 한글은 다 빼고 제목만 자 이렇게 넣었다. 그래서 오만들기도 제목만 있고요. 나머지는 그림하고 숫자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등호 같다라는 약속이죠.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같다라는 약속이에요. 예, 등호도 굉장히 심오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차츰차츰 이 등호가 가진 의미에 대해서도 예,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수학을 이제 애들, 애들 가르치면서 뭐 숫자 쓰고 오부터 이제 만든다고 해서 뭐 유치한 것만 가르칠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 제가 중학교 올라가는 수학에 대한 그 기초적인 내용들을 원리적으로 다 뜯어서 아이들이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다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섯 살부터 열 살까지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열 살이면 삼 학년 열 살 이렇게 뭐 보실 수 있겠지만 삼 학년이 학습하는 오 학년, 육 학년 중학교 수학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네, 지금도 계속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유치하게 시작하지만 나중에 이제 깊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대해 주셔도 되고요. 자, 오만들기 이제 네, 네, 그림 한번 볼게요. 커다랗게 이제 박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첫 번째 칸에 이렇게 빗금을 쳐놨어요. 빗금. 네, 빗금을 쳐놓은 이유는 아이들 같이 따라서 쳐보라고. 예, 그래서 빗금을 쳐놨고요. 제가 어, 어, 실제 이제 일곱 살이나 이제 저희 아이 이제 같이 이제 출력을 해가지고 수업을 이제 해봤어요. 저희 아이는 수업은 아니고 그냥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줘봤는데 요 생긴 모양 그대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칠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흥미 유발하는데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어, 어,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네 하고서 오만들기 뭐 그, 그 기타 이제 학습지들을 이렇게 이제 박스형으로 해서 이제 포인트를 넣어봤어요. 그래서 한 칸이 칠해져 있으니까 한 칸을 먼저 이렇게 칠해 놓고요. 그 다음에 한 칸이 칠해져 있으니까 숫자 일로 표시를 하죠. 그 다음에 아직 안 칠해져 있는 게 이제 차례대로 나오, 나오겠죠, 옆에. 그런데 이쪽 끝부터 이쪽 끝까지는 전부 다섯 칸이에요. 예, 다섯 칸이니까 한 칸을 칠해 놓으면, 자, 숫자 쓸 때 이제 수 개념을 같이 익히, 익혀야지 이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숫자 사는 못 쓰더라도 개수는 셀 수 있으면 좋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자, 숫자 쓰는 거 배웠으면 이제 네 개를 기호로 이제 숫자로 사로 쓰는 이제 그 과정을 거치면 되겠죠. 그래서 안 칠한 거 네 개는 직접 이제 칠해보게 해주시면 돼요. 예. 어머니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좀 빗금 긋는 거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혼자 있을 때 이렇게 빗금 긋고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다음에 근심 걱정이 잠시 동안 사라지는 그런 경험을 하는데, 아, 물론 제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빗금을 이렇게 쳐보시고, 아니면은 뭐 그림을 그려도 돼요. 그림을 그려도 되고 스티커를 붙여도 되고, 네, 이렇게 해서 자유롭게 활용하시라고 네 개는 비워놨어요. 빗금을 따라서 하셔도 되고요. 빗금을 다른 방향으로 예, 이제 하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빈칸에는 이제 그 칠한, 어, 네 개의 이렇게 무늬를 숫자로 사라고 표현을 해서 여기다 집어 넣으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두 개도 마찬가지고 세 개도 마찬가지고 네 개, 다섯 개 그렇게 이제 차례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밑에는 아예 빗금을 지웠어요. 빗금을 지운 이유는 아래에 나와 있는 요 숫자만큼 빗금을 직접 처음부터 쳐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이제 비워놨습니다. 자, 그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 그렇고요. 그래서 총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네 페이지예요. 네 페이지. 그래서 첫 페이지만 빗금을 쳐놨고 나머지는 비워놨으니까 이제 가르치시는 분들이 이제 출력을 하셔서 자유롭게 어, 예쁘게 활용을 하면서 다섯 개 만들어보는 연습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네. 그렇게 해서 자, 이번 시간에는 오 만들기의 첫 번째 시간. 네, 그래서 그림으로 익혀보는 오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오랑 관련된 다른 학습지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다른 방법으로 오에 대해서 익히는지에 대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